장수황씨 가족 조상부터 온 가족이 살을 풀고 신축년 이겨냅니다. 여러 집안의 조상을 모시는 굿, 제갓집 조상을 청하여 굿을 하는 것입니다. 조상신은 자신의 하나로 후손을 보살펴주는 일을 합니다. 따라서 후손들은 이 굿을 행함으로써 가정의 재액초복을 바랍니다. 이 굿의 대상이 되는 조상신은 죽은 지 오래되었거나 사령제가 끝난 조상들이며 부정한 영혼이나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영혼들은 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불행하게 죽은 영혼들은 진오기굿, 오구굿, 씻김굿, 수왕굿, 망묵, 해원굿 등의 사령제를 받은 뒤에야 조상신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한마디로 천도시켜야 조상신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조상신 또는 조상이라고 하면 이와 같이 굿을 의뢰한 사람의 조상을 뜻하는데 그 집안의 조상 중 무당 또는 무조를 일컫는 말명도 크게는 이에 포함됩니다. 이러한 조상신은 무신 중 그 위계를 볼 때 최상층인 천신과 상층인 천상신, 중상층인 산신, 지신, 수신의 다음인 중층의 신격에 속하며 하층인 걸립이나 하졸, 잡귀보다는 위에 속합니다. 조상굿은 단독으로 행하여지는 경우는 거의 없고 모든 무속의 굿에서 거의 필수적으로 한 거리를 차지하여 행하여진다. 예를 들어 충청남도 부여지역의 축원굿은 조왕굿으로 시작하여 강산굿, 성주굿을 거친 뒤 조상굿을 하며 그 뒤로 제석굿, 칠성굿 등을 합니다. 또 경기도 화성지역의 제수굿은 부정굿으로 시작하여 산바램, 안시루, 제석굿을 거친 다음에 조상굿을 하며 그 뒤로 대감굿, 성주굿 등을 합니다. 굿은 대개 안방에 조상상을 차려놓고 무당이 부채와 방울을 들고 조상굿 무가를 구송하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조상굿 무가의 내용은 먼저 조상을 청하여 드리는 것인데 지역에 따라서 다르나 10대조까지 불러 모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조상들을 불러 모시고 나면 그들은 자기가 왔음을 알리고 와서 보니 죽은 것 자체가 그리고 이 자리에 아는 사람이 없어서 서럽고 원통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무당이 그 조상들과 그들이 데리고 온 하절, 영산, 잡귀들을 잘 대접합니다. 그리고 난 뒤 후손들이 조상들에게 바라는 축원을 올리고 조상들은 무당에게 실려서 후손들에게 공수를 내려주는 식으로 굿이 끝납니다. 조상굿에 초청받아 대접을 받은 조상들은 10대조까지 이르지만 실제로 공수를 내려주는 조상은 그보다 축소되어 대개 고조할아버지부터 시작하여 순서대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조상 중에 말명이 있거나 또는 불행하거나 억울하게 죽은 조상이 있었을 경우에는 다른 조상에 우선하여 강신하기도 합니다. 공수를 시작하면 처음에는 조상들이 자신들의 원통함과 서러움을 생생한 감정을 통하여 호소합니다. 그러나 후손들이 용서를 빌면서 잘 돌보아 주기를 부탁하면 결국은 자신들의 초인간적인 능력으로 후손을 도와주겠다는 약속을 하고 떠나게 됩니다. 장수왕씨 자손분들은 조상바람으로 신이바람, 인간바람까지 불어와 업이 되어 건강, 금전이 동서남북으로 다 막혀 장수왕씨 가족이 조금씩 돈을 모아 합동으로 작게나마 살을 풀고 조상치성으로 극락왕생 비나이다. 조상옷에 입고 가실 조상님을 쓰고 부적을 넣고 쌉니다. 한 분 한 분 모을 잡아 눈물수건으로 싸서 극락왕생 천도해드렸습니다. 예전에는 조상옷이 없어서 눈물수건으로 눈물을 닦고 극락왕생을 하였다고 합니다. 혹시 자손이 모르는 조상이 계시면 별도의 조상옷을 올려놓고 천도해드립니다. 요즘 조상을 모르는 자손들이 많습니다. 2021년 신축년 코로나19로 힘들겠지만 작게라도 빌면서 이겨냅시다.